국민의힘에 협력하면서 아류가 될 것인가? 더불어민주당과 파트너가 되어 선명한 보수정당이 될 것인가? 오늘 이재명 대표를 예방한 허은아 대표의 모두 발언에서 개혁신당의 딜레마가 어느 정도 정리되었음을 알게 해줍니다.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가 이재명 대표를 예방했습니다.
제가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실에는 처음 와봤습니다. 근데 정말 그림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저희가 벤치마킹할 것이 정말 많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제가 인사드리러 오겠다고 하는데 반갑게 또 바로 이렇게 인사하러 와라 라고 말씀해 주신 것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정치라는 것은 아무래도 국민의 눈높이에 맞게 저희가 정치, 그러니까 정책도 발의하고 그리고 정치인들끼리 협치하고 소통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국회의원 3명이 있는 작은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소수 정당이죠. 그런데 저희의 의견도 듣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 마련해 주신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소수의 의견을 들을 줄 아는 정치인이 더 큰 정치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저희가 작은 정당인 만큼 제1야당이죠. 제1야당의 당대표께서 저희 3명의 또 국회의원 3분 당선인들도 잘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상임위도 좀 잘 챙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서로 협치할 수 있는 부분 협치하면서 특히 채상병 사건에 대한 부분들 함께 협치하면서 국민들이 속상해하지 않으시도록 국민들이 행복하실 수 있도록 함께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이재명 당대표님 모두 발언 있겠습니다.
네, 개혁신당의 허은아 당대표님 당선을 먼저 축하드립니다. 보수정당의 일원으로서 그리고 개혁적인 정치를 위해서 애써오신 그간의 우리 허은아 대표님의 성취와 또 그 목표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께서 공감한 결과 아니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물을 보는 시각은 아주 다양할 수 있는데 우리 개혁신당이 현재로서는 야권에 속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부의 정책에 대한 비판적 입장들을 함께하는 입장이라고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본다면 정치는 특정 세력 또는 특정 집단을 대표하는 것이 아니라 전 국민을 대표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국민의 더 나은 삶, 또 국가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애쓴다는 점에서는 차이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협력할 것은 협력하고 또 함께 할 것들은 또 함께 해 나가면서도 또 각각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 신념과 가치들을 조화롭게 잘 추진해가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기준은 국민인데 개혁신당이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그 국민들의 눈높이와 기대에 맞춰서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꿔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다시 한번 환영 말씀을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만남에서 이재명 대표는 이 발언에 방점이 있습니다.
언제나 기준은 국민인데 개혁신당이 우리 더불어민주당과 함께 그 국민들의 눈높이와 기대에 맞춰서 대한민국의 정치를 바꿔나갈 것으로 기대하고.
반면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의 발언에서 방점은 국민의힘과 차별화된 보수정당으로서 개혁신당의 입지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민주당 파트너로서 존재감이 필요하고 국민의힘 아류가 아니라는 신뢰를 얻어 민주당으로부터 존중을 받아야 합니다. 국민의힘과 합을 맞추면 맞출수록 개혁신당의 존재감은 사라지게 됩니다.
국회의원 3명이 있는 작은 정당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소수 정당이죠. 저희가 작은 정당인 만큼 제1야당의 당대표께서 저희 3명의 또 국회의원 3분 당선인들도 잘 좀 챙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상임위도 좀 잘 챙겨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겁먹은 똥개처럼 윤석열이 10번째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야당과의 협치를 윤석열 스스로가 걷어찼습니다. 겁먹은 개가 시끄럽듯이 앞으로 대한민국은 공권력을 앞세운 윤석열의 횡포와 이에 맞서는 저항들로 인해 시끄러울 것입니다. 이 소란스러움은 윤석열의 거취가 분명해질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